안녕하세요. 평범한 수학 백쌤입니다. 오늘은 혼공수학 시리즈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공통수학 1, 이번엔 다항식의 곱셈 할 차례. 그러면요, 이거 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또 교과서 관찰, 해석 적용해가지고 왔죠? 그 다음에 우리 책에 있는 요 개념들을 잘 관찰하고 해석해서 문제에다가 다 적용했죠? 문제 다 적용, 즉 문제를 어떻게 풀었어? 문제를 꼼꼼하게 읽고요. 개념을 생각하면서 읽고요. 말을 그대로 식으로. 오케이. 그렇게 해왔지? 그렇게 선생님이 믿고 또 할게요. 자, 그러면 다항식의 곱셈, 지수법칙. 이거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거랑 똑같아. 일반적으로요, 단항식과 단항식의 곱셈은 다음 지수법칙을 이용하여 간단히 한다. M하고 N이 자연수일 때 밑이 A, 밑이 똑같지? 그러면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요, 이건 사실은 지수법칙은 당연한 얘기야. 무슨 말이냐면 A를 N번 곱한 다음에 또 곱한 거야. A를 N번. 그러니까 당연히 N번 곱하고 N번 곱했으니까 M 플러스 N번 곱한 게 되겠지. 그래서 지수끼리 더해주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나누기는요, A를 N번 곱한 거를 A를 N번 곱한 걸로 나눠줘. 그러면 약분이 막 되겠지. 그래서 위에 M이 더 큰 숫자가 나오면 위에 분자가 더 많이 있겠잖아. 있을 거 아니야, A가. A의 개수가. 그러면 막 약분을 하고 남아있는 거. 그래서 M개에서 N개를 뺀 게 남아있겠지, 분자에. 그리고 M하고 N이 똑같으면 우리 1 나누기 1, 2 나누기 2, 3 나누기 3 똑같은 숫자를 약분하면, 나누면 몫은 항상 1. 그래서 M하고 N이 같을 때는 1이 되고요. N이 더 많아. 밑에가 A의 개수가 더 많아. 그러면 N에서 M을 뺀 것만큼 밑에 남아있겠지. 그래서 여기도 당연한 말. 그다음 이거는요, A를 N번 곱한 거를 또 N번 곱한 거야. 즉 N번씩 N번. 그래서 A의 M 곱하기 N. A를 M 곱하기 N번 곱하라 라는 뜻이고, 여기는 AB를 AB 곱하기 AB 곱하기 AB 곱하기 AB를 몇 번? N번. 그러니까 A도 N번 곱하고 B도 N번 곱한 거 되겠지. 그쵸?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B분의 A 곱하기 B분의 A 곱하기 B분의 A 곱하기 B분의 A. 그거를 몇 번? N번. 그러니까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니까 분모를 N번 곱하고 분자도 N번 곱한 게 됩니다. 중학교 때 2학년 때 배운 거라서 여기는 그냥 이렇게 넘어갈게요. 오케이. 그래서 보기가 있는데 마이너스 xy 제곱을 3번 곱하래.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뜻이라고? 얘는요, 원래는 얘를 일일이 다 풀어서 쓰면 마이너스 2라고요, x를 곱하고요, y를 곱하고 y를 곱한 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라는 뜻이지. 그치? 근데 우리 만약에 이 지수라는 걸 옛날 수학자들이 만들어내지 않았으면 얘를 이렇게 일일이 썼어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숫자끼리 곱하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써야 되고, x를요 한 번 곱하고 또 곱하고 또 곱하니까 x 곱하기 x 곱하기 x 이렇게 써야 된다고. 어? 그런데 우리에게는 어떻게? 쉽게 쓰잖아 이제. 어떻게? 마이너스 1이라고 쓰고요. 1은 또 생략 가능. 그리고 x가 하나, 둘, 세 번 곱해졌으니까 x 세 번, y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니까 y는 여섯 이렇게 쓴다고. 그걸 어떻게? 지수 법칙 이렇게. 마이너스 1을 세 번, x를 세 번, y를 세 번, y 제곱을 세 번. 그럼 너는요 이렇게 딱 되겠지, 앞에가. 마이너스 1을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1, x를 세 번 곱하면 x 세제곱, y 두 번 곱한 걸 세 번 곱하면 y 6제곱 이렇게 쉽게 된다고. 오케이? 그런 다음에 뒤에 거, 너는 그냥 그대로 오면 되겠네. 그래서 너네끼리 곱하면 숫자끼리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될 거고요. x 세 번 곱한 다음에 두 번 곱하니까 x를 총 다섯 번 곱했겠지. Y는요 없어. 너 혼자 y 여섯 번 곱했겠지. 끝. 이해되죠? 그래서 얘는 곱하기를 간단히 한 거니까 얘를 세 번 곱했는데 또 곱하잖아. 두 번. 그러니까 세 번 곱하고 두 번 더 곱했으니까 다섯 번 곱하는 거. 그래서 지수 법칙은 당연한 얘기야. 그래서 이거를 자꾸 결론만 외우려고 하지 말고요. 지수의 뜻을 생각해가지고 당연하게 생각해야 나중에도 안 헷갈려. 2학년 되면 또 지수 로그라는 거 배우고 지수 함수, 로그 함수 이런 거 배울 건데 그거를 자꾸 결론만 막 외워가지고 하려고 하면 헷갈려. 그러니까 지수 법칙은 당연한 거. 왜? 지수의 뜻이 그거잖아. 똑같은 숫자나 똑같은 문자를 여러 번 곱한 걸 간단하게 나타낸 거잖아. 그래서 그 딱 기본적인 개념을 정확하게 머릿속에 넣고 그걸 가지고 계산하면 지수 법칙은 당연한 게 돼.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다항식의 곱셈. 다항식의 곱셈은요, 분배 법칙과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식을 전개한 다음 동류항끼리 모아서 간단히 정리한다. 그래서 여기 우리 2학년, 중학교 2학년 때는 항이 두 개 있는 것만 했어. 이렇게 항이 두 개 하고 두 개 곱하는 거. 예를 들어서 뭐 x 더하기 y가 있고요. a 더하기 b가 있으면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치? 그러면 ax 더하기 bx 더하기 요렇게 요렇게.
Ay 더하기 by 이런 식으로. 그치? 그렇게 해서 우리 x에 관한 1차 항, y에 관한 1차 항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네들끼리 a 플러스 bx 더하기 a 플러스 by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 상태로 그대로 놔두기도 하고, 그래서 얘를 이제 거꾸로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인수분해를 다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오케이? 요런 거 했는데 이제는 항이 하나 더 추가됐어. 그러면 방법은 똑같아. x를요 한 번 곱하고 두 번 곱하고 세 번 곱하고 y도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서 항이 총 6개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원리는 똑같아. 몇 개의 다항식의 곱을 하나의 다항식으로 나타내는 걸 전개한다고 하는 거. 얘를 요렇게 하는 걸 전개. 그 다음 얘를 요렇게 하는 걸 우리 인수분해. 여기 곱하기가 생략돼 있고 이렇게 괄호로 이걸 우리 인수분해 한다라고 배웠잖아. 그쵸? 요렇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거의 뭐 중학교랑 똑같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전개를 조금 빨리 할 거야. 빨리. 어떻게 할 거냐면 어차피 우리가 전개를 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덧셈 뺄셈 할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 항이 최고차 항이 얼마가 나오는지 보고 그걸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쭉 정리할 거야. 무슨 말이냐면 너랑 너랑 곱하면 x의 세제곱 3차 항이 나오고요. 2차 항이 나오고 1차 항이 나오겠지. 2차 항이 나오고 1차 항이 나오고 상수항이 나오겠죠? 오케이? 그래서 먼저 3차 항이 나오는 건 너밖에 없네. 그 다음에 2차 항이 나오는 건 너, 너, 요렇게. 1차 항이 나오는 거는 너, 너, 요렇게. 상수항이 나오는 건 너. 그래서 답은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 요렇게. 이 과정이 생략되고요. 바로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이제부터 연습할 거야. 왜? 고등학교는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시간이 부족해. 시험 볼 때. 50분 안에 내신 볼 때 50분 안에 이 문제들을 다 풀어내려면 속도도 엄청 중요해. 그래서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거든. 그래서 얘를 일일이 다 쓰는 것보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쓸 수 있으면 간단하게. 여기서 더 간단하게면 얘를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해가지고 바로 풀어야 돼. 그렇게까지 연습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자꾸 동류항이 어떻게 하면 동류항이 나올까 요거를 계속 확인. 그래서 연습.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2번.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여기 풀이 있다고 해서 그냥 눈으로 쑥 읽고 넘어가면 안 돼. 우리 친구들이 직접 해봐야 돼. 자, 여기도요. 최고차는 x의 3차항. 여기는 x제곱 y. 여기도 x제곱 y. 여기는 xy제곱. 여기는 xy. 여기는 y의 제곱. 그러면 x3차는 여기밖에 없지. 그러면 2x 세제곱을 쓰고요. 그치? 그 다음에 너랑 너랑 하면 x제곱 y. 너랑 너랑 해도 x제곱 y. 그러면 마이너스 3x제곱 y, 마이너스 6x제곱 y. 그럼 마이너스 9x제곱 y. 그치? 그럼 얘는 이제 다 했어. 여기까지 했으니까. 그 다음 너. 이렇게 하면 xy제곱, 요렇게 하면 xy니까 그냥 xy제곱 요거만 하나로 끝나겠네. 요렇게 하면요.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3이니까 9xy제곱. 오케이. 그럼 너 끝났고, 너 하면요 2xy. 너 하면요 마이너스 3y제곱. 이렇게 해서 2x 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y 플러스 9xy제곱 2xy 마이너스 3y제곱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한 번에 풀 수 있도록 연습하세요. 이제 요거까지 쓸 시간이 없을 거야. 지금은 처음이니까 이렇게 하는데 일일이 이렇게 써서 나오는데 이제 요거 쓸 시간이 부족해져. 그리고 이렇게 단순하게 전개하라는 문제보다는 몇 차 항의 계수 이런 것들에 관한 문제들이 나올 거거든. 아마 그 문제 오늘 하려나? 오늘은 안 하고 다음 시간에 필수 예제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알려준 요렇게 동류항이 나올 수 있도록 해서 아직 안 익숙하면 괄호를 이용해서 계수끼리 덧셈 뺄셈 하고요. 여기까지 익숙해지면 방금 보여준 대로 한 번에 이렇게 머릿속으로 할 수 있도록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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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꼭 하세요. 오케이. 다항식의 곱셈에 대한 성질. 다항식의 곱셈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성질이 성립한데, 뭐? 세 다항식 ABC가 있으면요, 교환법칙. 우리 덧셈에서도 교환법칙 성립했지? 곱셈에서도 교환법칙 성립. 이거는 중학교 때 우리 정수랑 유리수도 숫자들 가지고도 덧셈의 교환법칙, 곱셈의 교환법칙 성립했잖아. 식에서도 마찬가지 성립해. 결합법칙도 성립해. 곱셈에서는. 분배법칙도 성립해. <coughs> 숫자랑 똑같지. 식이랑 숫자랑 곱셈에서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 다 성립. 오케이? 다항식의 곱셈에 대한 결합법칙이 성립하므로 A, B를 먼저 하고 C를 곱한 거랑 B, C를 먼저 곱하고 A를 곱한 거랑 A, B, C 이렇게 차례대로 곱하는 거랑 다 똑같으니까 괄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도 있다. 이해되죠? 오케이. 그러면 개념 원리 익히기 조금 빨리 풀어볼게요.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어. 그러면 선생님이 중학교 때 항상 뭐라고 하냐면 순서대로 부호, 숫자, 문자. 오케이? 우리 친구들도 항상 부호 먼저 생각하고요. 숫자들끼리 곱하고요. 문자들끼리 거듭제곱. 자, 부호. 2의 제곱이니까 여기는 양수죠. 여기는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양수 곱하기 음수니까 음수. 숫자는 2의 제곱이니까 4. 여기는 1이니까 4하고 1하고 곱하면 끝. 그럼 A는요. A의 앞에 거는 A의 제곱. 뒤에 거도 A의 제곱이니까 A는 4번 곱하고요. 뒤에 거 B의 제곱, 거기에 B 한 번 더. 그러면 B는 5번 곱하세요 하면 끝. 오케이? 너는요, 부호. 양수의 홀수 제곱 양수, 양수의 짝수 제곱 양수. 그러면 플러스니까 안 써도 되고, 숫자 4의 세제곱, 2의 제곱. 그러면 4의 세제곱은 얼마? 4, 64. 거기 2의 제곱은 얼마? 4. 그러면 얼마? 16? 나누기니까 얘를 분모로 이렇게 쓰면 되잖아. 얘를 이것도 한번 해줄게요. 한 번만. 얘를 분모로 2의 제곱 곱하기 x의 제곱 곱하기 y의 6제곱 분의 4의 세제곱 곱하기 x의 9제곱 곱하기 y의 6제곱. 그치? 그럼 얘는 원래 2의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4는 2의 제곱, 그거의 세제곱이니까 얘는요 2의 6제곱 이렇게 써도 되고, 그래서 2의 제곱하고 6제곱하고 약분하면 2의 4제곱, 그래서 16이 되겠지? 그래서 너는요 16이 되고, x는요 9개에서 2개를 약분하면 7개가 남겠죠. Y 6개, Y 6개 약분하면 똑같이 1이 되니까 답은 16x 7제곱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나누기는 분모로 이렇게 가면 돼. 그 다음에 너는요 숫자 약, 부호, 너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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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없어요. 문자 A의 6제곱하고 아무 A 없어. A 6개. 여기는 A 4개가 분모. 그러면 분자에 A 2개가 살아남고요. 여기 B가 9개, B가 3개니까 B 12개 나눌 게 없네. 그럼 분자에 B 12개 살아남고요. C가 3개, C가 6개. 그럼 C가 9개가 분자에 있고 4개가 밑에 있으니까 C가 5개가 분자에 이렇게 남겠네. 끝. 오케이? 자, 너는요, 여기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다. 이러면 어떻게? 자리 바꿔. 얘 나누기 있잖아요. 곱하기의 역수니까 얘를 뒤로 가고 얘네 둘이 먼저 하는 거야. 분자. 그리고 얘가 분모. 오케이?
그러면 부호 양수고요, 양수고요, 음수의 홀수제곱이니까 음수. 숫자 3분의 2의 세제곱. 그러면 너는 3의 세제곱분의 2의 세제곱. 오케이? 거기다가 2분의 1의 세제곱. 그러면 2의 세제곱, 2분의 1의 세제곱 약분되니까 3분의 1의 세제곱만 남겠지? 3분의 1의 세제곱. 그러면 27이라고 바로 쓸까 그냥? 바로 27분의 1. 그 다음에요. A가 6개, 여기는 A가 없지? 너 A 6개. 그럼 A가 약분돼서 없어지겠네. B는요, 3개, 6개, 그러면 9개인데 밑에 2개 있으니까 B가 7개가 위에 남겠지. 위에 남는 건 옆에 써도 되고 끝. 그래서 마이너스 27분의 1 B 7제곱 써도 되고 마이너스 27분의 B의 7제곱 이렇게 써도 되고. 오케이? 얘가 계수라는 거 항상 명심. 요렇게 써져 있어도요, 마이너스 27분의 1 얘가 계수다. 이해됩니까? 오케이. 다음 8번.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자, 부호, 숫자, 문자. 먼저 너하고 너. 동류항이 없지요? 그럼 그냥 바로바로 하면 돼. 너하고 너를 하면 부호는 양수, 숫자는 2고요. X는 3번 곱했고 Y 1번 곱했고, 너하고 너 부호는 음수, 숫자는 2고요. X는 2번 곱했고 Y도 2번 곱했고, 너하고 너 부호는 양수, 숫자는 2, 3은 6, X는 1번 곱했고요. Y는 3번 곱했어요. 끝. 오케이? 자, 너는요, 너하고 너 제곱 그러면 2x 제곱, 너하고 너 하면 마이너스 5x 1차, 너하고 너 2x 1차, 얘네끼리 먼저 마이너스 5 플러스이니까 마이너스 3x, 그 다음 너하고 너 상수항 마이너스 5 끝. 너는요, 너 하면 3차, 3차는 너밖에 없네. 그 다음 2차는요, 이렇게 하면 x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1차는요 4x 마이너스 2x 플러스 2x, 상수항은 이렇게 마이너스 8 하면 끝. 오케이? 요렇게 할 수 있도록 연습 계속 하라고. 안 되는 친구들 지금 선생님 일부러 요렇게 다 표시해놨잖아. 여기 2개고 여기 3개니까 6개가 이렇게 표시돼야 돼. 오케이? 이렇게 계속 연습. 너도요, x의 세제곱은 너밖에 없어요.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머릿속에 생각해보자. 그 다음에 x제곱 y, x제곱 y 여기 나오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2x제곱 y, 마이너스 2x제곱 y, 마이너스 4x제곱 y. 그 다음에 이제 1차 x에 대해서 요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2y 제곱이니까 플러스 4xy 제곱 플러스 4xy의 제곱. 그치? 그 다음 너 3xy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6y 제곱. 그래서 x세제곱, x제곱 y, xy제곱, xy, y제곱. 끝. 오케이? 너는요, 너 4차는 너 하나밖에 없네? 6x 4제곱. 그 다음 너하고 너를 하면 2차. 너하고 너 하면 3차니까 3차 먼저 해주자. 마이너스 3x 세제곱. 그 다음 2차가 너하고 너요. 마이너스 4. 너하고 너요. 플러스 9. 그러면 플러스 5x 제곱. 그 다음에 1차는요, 너하고 너 이렇게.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x. 그 다음에 상수항은요, 이렇게 마이너스 6. 그러면 너에서 2개 같고요. 너에서 2개 같고요. 너에서 2개 같으니까 6개 딱 나오지. 여기도 너가 2개 같고요. 너가 2개 같고요. 너가 2개 같지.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 너, 이번에는요, 9개 가야 돼. 9개. 얘가 하나, 둘, 셋. 너도 하나, 둘, 셋. 너도 하나, 둘, 셋. 그래서 9개가 가야 돼. 9개. 얘가 제일 어렵겠다. x제곱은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그 다음 너를 하면 xy가 나와요. 너도 xy가 나와요. 2xy 마이너스 3xy 마이너스 xy. 그 다음에 여기 하면 x. 이렇게 하면 x가 나오지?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x. 그럼 마이너스 3x 이렇게 나오지. 오케이. 그러면 얘는 다 같지. 하나, 둘, 셋. 그럼 여기 이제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y. 너가요, 이렇게 하면 y 제곱이 나오고, 그럼 너하고 너하고 하면 마이너스 3y 제곱이 나오고, 너하고 너 하면 플러스 6y가 나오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 너하고 너 하면 플러스 y가 나오니까 플러스 7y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 상수항. 너하고 너하고 하면 마이너스 2 이렇게. 그래서 위에 3개 같고요. 밑에 3개 같고요. 너 마지막 여기 상수항 같고요. 이 마지막은 우리 친구들 연습이 안 되면 요거 헷갈릴 수 있어. 그러니까 만약에 헷갈리면요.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다 써놓은 다음에 동류항끼리 찾아도 되고 아니면 요렇게 해도 돼. 마지막 것만 다른 방법으로 하나 풀어줄게. 얘를요. 자, 이 빈칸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 할 거냐면 두 개씩 묶는 거야, 두 개씩. 우리 2x-3y를요, 하나로 이렇게 묶어. 거기에다 플러스 1이라고 쓰고요. 앞에 x 플러스 y도 하나로 묶어. 그리고 마이너스 1을 쓰는 거야. 그래서 우리 항이 두 개인 것처럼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하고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해주는 거야. 너하고 너하고 하면요, 2x 제곱, 너하고 너 하면 2xy 마이너스 xy니까 3xy니까 마이너스 xy. 그 다음 너하고 너 하면 마이너스 3y 제곱. 이게 지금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하고 여기 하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6y. 그 다음 너하고 너 하면 플러스 x 플러스 y. 그 다음 너하고 너 하면 마이너스 2 요렇게. 오케이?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제 동류항끼리 덧셈 뺄셈만 하면 되지. x제곱은 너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우리 xy. xy도 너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y제곱도 너밖에 없지. 그 다음에 x는 너하고 너, y는 너하고 너, 상수항은 너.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3y제곱 마이너스 3x 7y 마이너스 2 이렇게 딱 나오지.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한 항으로 이렇게 묶어버려. 그래서 두 개짜리 항을 하듯이 계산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돼. 이해되죠? 오케이. 요 방법도 헷갈리면 요렇게라도 해서 해. 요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알겠죠? 자, 그 다음 9번. 오늘의 마지막 문제. 다음은 x 더하기 m 하고요. x 더하기 n을 곱하래. 얘를 전개하는 과정인데 여기서 분배 법칙이 사용된 곳을 모두 고르시오 그랬네. 그러면 얘는요, 어떻게 했니? 아, 이거를 얘하고요, 얘를 통째로 하나로 보고 요렇게 곱했어. 그치? 우리 마치 x 더하기 m에다가 곱하기 a 요렇게 하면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지. 그치? 그것처럼 얘를요 얘한테 곱하고 얘를요 얘한테 곱했어. 그래서 더하기니까 더하기. 그치? 이해되죠? 이것도 사실은 분배 법칙이지. 근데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건 우리 안 써 있으니까 아직 분배 법칙이라고 하면 안 되고 이제 여기서부터 찾는 거야. 여기는요, 얘를 요렇게 요렇게 했지. 이게 바로 분배 법칙. 요렇게 요렇게 했지. 요게 바로 분배 법칙. 기역이 분배 법칙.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이번에는 덧셈의 결합 법칙. 원래 얘네들이 더하고 얘네들이 더해야 되는데 덧셈에서는 결합 법칙이 성립하니까 괄호를 다 없애줘. 그런 다음에 x의 1차 항들끼리 먼저 더해주는 거야. 그럼 여기는 덧셈의 결합 법칙이 사용됐겠지. 오케이? 그러고 나서 얘네 둘이 자리가 바뀌었죠? 그러면 덧셈의 교환 법칙이 성립됐겠지, 여기서는. 그러고 나서 여기를 x가 공통이니까 x를 다시 바깥으로 빼줬지? 이것도 우리 분배 법칙이라고 하잖아, 분배 법칙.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는 것도 분배 법칙, 안에 있는 거를 공통인수로 밖으로 빼주는 것도 분배 법칙. 이해되죠? 그래서 답은 기역과 리을이 된다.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